오늘은요 여러분들 이게 핑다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안 보내겠다는 여러분의 의지를 뚫고 갑니다. 미안해요. 이런 날도 있어야지. 어? 또 와! 또 와! 아니야, 올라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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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라고! 올라가자! 너그맨님! 아이, 여러분들, 이게 무슨, 죄송합니다, 선생님. 못 볼 거를 보였군요. 네. 수치심 들어. 여러분, 이럴 거예요? 뭐라고? 뽑기 오류 뜬다고요? 또요? 또 안 나와. 왜 이래? 아니, 진짜 이거 미치겠네, 오늘. 시연님이 돌려주셨네. 근데 또 나한테는 들어온 게 없어. 야, 이러면 진짜 방송할 때가 아니야. 잠깐만. 이러다 보면 툰의 관리자가 온다고요? <laughs> 그래요? 여기요! 여기에요! 여기입니다!
Hello.
오! 진짜다! 안녕하세요, 선생님! 네. 뽑기가 안 됩니다, 선생님. 도와주세요. 이게 지금 뽑기가 화면에도 안 나오고요. 저번에는 그냥 날아갔는데 이번에는 아예 잘못된 요청이라고 하고 아예 안 된다고 합니다, 선생님. 다행히 지금은 돈 날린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요. 혹시 제가 뭐를 잘못 건드린 걸까요? 아, 테스트 알겠습니다. 네. 코모린 나락가게 해주세요. 넌 나가라. <laughs> 조용히 해. 지금 관계자분 오셔가지고 지금 봐주고 있는데 뭔 후원이 불가능하다 뜬다고요? 여러분, 코모린 여기까지입니다. 네, 그동안 감사했고요. <laughs> 아니, 와, 마지막 방송 진행 중인 후원 취소. 아니, 내가 뭐 했나? 내가 나도 모르게 뭘 건드렸나? 아니, 선생님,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? 뽑기 후원 리스트 삭제 후 다시 설정해달라고요? 잠시만요. 후원 리스트요? 후원 리스트? 선생님 죄송한데 그게 뭐죠? <laughs> 아, 그냥 다 다시 만들어 달라고요? 아,
A few moments later.
오케이, 요렇게만 만들어 보고요. 제 돈으로 돌려볼게요. 여러분 돌리지 마세요. 뭐야? 뭐야? 갑자기 되네요? 근데 지금 한 번밖에 안 왔잖아요. 뽑기는 4개가 사라졌거든요? 이렇게 됩니다, 선생님. 화면상으로는 어? 뭐야, 다시 돌아왔네? 하나 나갔네요? 뭐야, 어떻게 한 거지? 잘못 봤나 봅니다, 선생님. 네. <laughs> 내가 헛것을 봤나봐요.
아, 저렇게 투네이션 헬퍼가 있구나. 신기하다. 혹시 이거 개인 사비 쓰시는 거 아니죠? 예, 아, 아니겠지? 프로그램 뭐 있겠죠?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여기서 만약에 뽑기 하나당 100만 원으로 하면 <laughs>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가지고. 이거 뽑기가 비쌀수록 생긴 게 다르다고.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, 농담, 농담, 농담. 아, 농담이에요, 선생님. <laughs> 아니, 죄송해요. 관계자님 죄송해요. 지금 이거 그거 같아요. 나 이런 거 어디서 봤어. 우리 집 TV 고장났을 때 고쳐주실 동안 나 옆에서 계속 주스 갖다 드리고 계속 옆에서 구경하고 그랬거든요. 뭔 느낌인지 알죠, 여러분들? 자, 일단 돌아는 갑니다, 여러분. 초반에 한두 개는 돌아가거든요. 해치웠나? 아, 이 말을 하면 안 됐나? 네. 개수가 맞게 줄어듭니다. 그러니까 10연차가 돼야 되거든요. 내가 총대를 메고 10연차를 돌려보겠어. 들어가자! 아, 된다! <laughs> 아, 코모리님 감사합니다. 네, 관계자님도 감사합니다. 아, 되네요. 아, 됐다, 됐다. 다른 어려움이요? 아, 하나 있습니다, 선생님. 저번 주에 30만 원이 그냥 날라가신 분이 있어요. 저한테도 안 들어오고 그분이 문의를 넣었는데 그것만 좀 이제 확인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그거 말고는 예, 뽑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아, 이런 누추한 곳까지 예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예. 아, 공사님 왔다! 아니, 이럴 때 등장하시다니! 방금 AS 센터 나타났는데. 야, 이거 진짜 타이밍이 왜, 어떻게 이러냐, 이거? 와. 소문 듣고 왔다고? 소문이 어디서 났길래? 에? 운영자님이 연락 주셨다고요? 내가 아까 그냥 30만원 그거 날라간 거 말씀드렸거든요. 근데 운영자님이 직접 연락을 하셨다고요? 와, 오늘 신기한 경험 다 한다. 잠깐만, 뭐라고요? 뽑기가 또 안 된다고? <laughs> 아니, 뭐지? 얘 내 손이 저주를 받은 건가? 아니, AS 받은 지 10분도 안 됐는데. 네, 잠시만요. 아, 이거 한번 여러분들 힘을 모아봅시다. 다 같이 채팅창에 아, 오셨다! 아, 선생님! 아, 이런 누추한 곳에 자꾸 정말 죄송합니다, 선생님. 네. 네, 저는 일단 출발할게요. 오실 동안 시간이 좀 걸리실 것 같아서. 와, 오늘 진짜 이거. 예. 아니, 근데 이게 귀신같이 뽑기만 안 되네, 이거. 예. 오늘은요, 여러분들 이게 핑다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안 보내겠다는 여러분의 의지를 뚫고 갑니다. 미안해요. 이런 날도 있어야지. 어?
또 와! 또 와! 아니, 올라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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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라고! 올라가자! 너구맨님! 아이, 여러분들, 이게 무슨, 아, 죄송합니다, 선생님. 아, 못 볼 거를 보였군요. 네. <laughs> 수치심 들어. 여러분, 이럴 거예요? 투네이션 관계자님 앞에서 이러실 거예요? 아, 지금 뽑기가 안 되니까 지금 룰렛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. 아니, 한시라도 고통을 안 받을 수 없는 거야? 옛날로 돌아간 느낌이네요. 정말 좋네요. <laughs> 선생님, 빨리 고쳐주세요. 고쳐주세요, 선생님. 아, 근데 뽑기를 내 방송밖에 안 하나? 그러니까 룰렛은 그렇다 치는데 다른 방송도 뽑기 쓸 거예요. 이게 많죠? 그러니까 나만 쓰는 거 아닐 거예요. 좀 뭐가 문제가 생긴 거 아닐까, 데이터상으로? 쟤는 왜 안 고장나? 쟤는 왜 저렇게 멀쩡해? 어? 룰렛 버튼은, 아, 쟤는 왜 저렇게 멀쩡하냐고! 아니, 쟤는 왜 안 고장나? 고장날까봐 같이 고장나라고! <laughs> 아니, 아.
이런 미친 크크크 이 방송에는 수비수가 몇 명이야 흐흐흐.
<laughs> 아니, 섬 좀 가게 해줘. 아니, 핑크 다이아를 뭐 봐야 뭐 컨텐츠가 지속이 될 거 아니야. 아, 근데 뽑기기는 다른 방송에서도 고장났대요. 내가 최초는 아닐 거야. 예, 에어컨 끈 건 최초가 맞을 거야. 이런 건 별로 최초하고 싶지 않았는데. 아, 네! 아, 담당 부서 연락했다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네, 아, 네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, 너구맨님. 화이팅입니다. 네. 아니, 근데 이게 본사까지 올라가요? <laughs> 아니, 잠깐만, 듣다 보니 이상해. 아니, 이게 보고가 본사까지 올라가? 최초라서 고치는 매뉴얼이 없는 것 같아요. 아니, 그건 이제 추측이니까. 우리 너굴맨님이 그럴 리가 없습니다. 해결해 주실 거예요. 어? 이거 8월도 해도 되는 거겠지? 어, 야! 얘 뭐야! 야! 아이, 뭐야, 얘! 야! 아이, 뒤지고 싶맨! 아이, 뭐야! 뭐야, 넌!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잠깐만! 예! 투네이션 본사님, 사람 죽인 거 아닙니다! 기절. 도로에 치이지 말라고 치워뒀어요. 이상한 방송 아닙니다. 이 방은 감금도 있습니다. 조용해요. <laughs> 조용해. 그런 거 얘기하지 마요. 그런 거 얘기하지 마. 어.
이러고 있다 보면 다시 오시지 않을까? 아, 이게 뭔 일이야. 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, 너그매님. 혹시 저 때문에 야근하시는 건 아니죠? 아, 진짜 이거 죄송해서 미치겠네 이거. 아, 선생님, 야, 이 정도면 내가 방송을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닐까? 네. 네, 오늘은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오늘 좀 사과할 곳이 많네요. 네, 안 되겠다. 오늘은 간만에 추억으로 오리지널로 가자. 아유, 어떻게 이런 일이 나한테만 생기니. 투네이션이 뭐 공지 안 올리는지 잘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.